안녕하십니까, 민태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이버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이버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리포트를 참고하면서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진행할 때 리포트에 제가 빨간 줄로 밑줄을 그으면서 어느 정도의 중점 내용만 이렇게 설명드리고 짚고 넘어간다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포트를 한번 읽어봤을 때 전체적인 면이 뭐 다 하나도 빼놓을 것이 없이 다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큰 틀로 이렇게 박스권 형태로 만들어 놨고요. 이 부분 여러분들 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동사의 사 분기 실적은 영업수익이 일조 오천백이십육억 원, 영업이익은 삼천이백삼십팔억 원으로 각각 당사 전망치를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십일 점 오 퍼센트 상회하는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작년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비대면 재택근무 관련 언택트주들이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에 따라서 외형 성장률은 전분기에 이어 다시 최고치를 경신한 이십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여기서 디피 광고와 서치 플랫폼 매출이 크게 성장하면서 캐시 카우 광고 사업 호조로 영업 마진을 비롯해 자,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모두 매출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로 초 고성장세를 보여줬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리포트를 한번 보시면 네이버 사업 부분별 실적 추이 예상 한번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치 플랫폼 같은 경우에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지속적인 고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커머스 부분에서도 이렇게 성장을 보여준다. 자, 핀테크도 보시면은 상승하고 있고, 콘텐츠도 분기별로 보시면은 이렇게 지속 상승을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네이버가 가지고 가고 있는 사업부 분별 실적 추이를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모든 면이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현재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비롯해서 각종 증권사에서 긍정적으로 네이버에 대해서 전망하는 이유가 이렇게 사업 부분별 실적 추이를 보시면은 전체적인 매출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현재 좋은 전망을 내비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국 시장에서 온라인 광고 시장의 약 오십 퍼센트를 현재 장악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서 앞서 부분별 실적 추이를 봤을 때도 국내 시장 주도권은 확실히 잡은 것으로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네이버의 라인 지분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일본 및 동남아에서도 사업을 전개하겠다라고 계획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월 이십팔일자로 라인과 야후의 합병 법인까지 출범한다라고 봤을 때 동사 차원에서도 잉여 투자 재원의 상당 부분을 해외 쪽 커머스 중심으로 배정할 계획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네이버 최근 이슈를 얘기하고자 할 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하고의 케이팝 플랫폼 협력 이슈에 대해서 얘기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케이팝 가수들이 이용하는 플랫폼이죠. 브이라이브. 그리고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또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위버스. 자, 이렇게 네이버 브이라이브와 빅히트의 위버스가 협력을 한다라고 이슈가 나와주면서 현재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비티에스라는 글로벌 적으로 영향력이 높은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브이라이브라는 플랫폼과 위버스가 경쟁하기보다는 연합을 통해서 시장의 파이를 더욱더 확대시킬 수 있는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방탄소년단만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한류 스타들의 기획사들을 인수하면서 여자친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세븐틴, 뉴이스트 등 지금 현재 한류를 끌고 가고 있는 그런 가수들도 지금 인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협력해서 어떤 식으로 기회를 창출하냐 보시면은 네이버의 라이브 생중계 기술력을 비롯해서 팬 커뮤니티 운영 노하우, 또한 빅히트의 방탄소년단을 비롯해서 많은 한류 가수들의 시너지를 결합해서 유료 콘텐츠, 온라인 콘서트 등 사업에서 다양한 사업 기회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또한 네이버의 매출적인 부분을 비롯해서 성장성에 긍정적인 전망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에 따라서 빅히트뿐만 아니라 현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까지 제휴를 하면서 국내 탑쓰리 엔터테인먼트사 모두 제휴 관계를 구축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글로벌 넘버원 웹소설 플랫폼 왓패드를 인수로 넘버원 스토리텔링 플랫폼 업체로 거듭나게 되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네이버도 웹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웹툰, 웹소설 아이피 등 동시 확보를 비롯해서 교류 측면에서도 막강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네이버 사업 부분별 분기별 상승 모멘텀을 비롯해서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상승하는 모습을 컨센 기준에서 확인할 수 있겠고, 이렇게 왓패드 인수를 비롯해서 케이팝 플랫폼까지 얹어가는 그런 상황이면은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더라도 현재 네이버의 고성장을 비롯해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현저히 남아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이버 재무제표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기본적 분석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재무적으로 확인할 때 작년 코로나 사태를 비롯한 신사업의 고성장까지 이렇게 얘기해 봤을 때 십구 년도 대비 매출적인 부분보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 칠천억 원에서 일조 원대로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네이버라는 기업이 매출적인 부분에서는 십구 년도 대비 줄었지만 그 준 가운데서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봤을 때 어느 부분이 효율성이 있냐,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컨센 기준까지 보시면은 오조 원대에서 이십이 년 컨센 기준 칠조 원, 칠조 팔천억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일조 칠천억 원까지 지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만 두 개만 놓고 보더라도 네이버라는 기업이 현재 가져가고 있는 흐름과 더불어서 앞서 보셨던 리포트를 참고해서 상승, 상승 모멘텀까지 확인하신다면은 그 부분으로 인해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일단 튼튼하게 갈 수 있는 뼈대가 갖춰졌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십구 년 대비 이십 년 두 배가량 상승하는 것을 확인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피에스 주당순이익도 보시면은 십구 년도에 삼천오백 원에서 이십이 년 컨센 기준 만 원까지 가면서 세 배 가량 상승하면서 이 기업의 가치, 가치에 대해서 얘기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자, 피이알 같은 경우에도 오십이 배에서 육십칠 배, 오십이 배에서 삼십오 배까지 나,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비피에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기업의 가치를 어느 정도 참고할 때 보는 부분인데, 보시면은 삼만 구천 원 부근, 거의 사만 원 부근에서 육만 칠천 원 부근까지 이십이 년 컨센 기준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분석으로만 봐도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이십이 년 컨센 기준까지 봤을 때 고성장이 눈에 띄게 매출과 영업이익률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적으로도 어느 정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 월봉 차트를 먼저 보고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한번 흐름에 대해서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리포트를 참고하시면서 보셨, 보셨을 때 리포트에서 네이버가 고성장을 보여줬고 지속적으로 보여줄 것이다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십 년에 지속적으로 보시면은 상승을 보여줬고, 여기서 이십 년 한 해 동안 가지고 있던 그 고점 라인을 우리가 이십일 년 현재 일 분기가 다 지나가지도 않은 시점에서 그 고점 라인을 깨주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월봉을 크게 놓고 보면은 이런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현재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일봉 차트 보면서 한번 얘기 간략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사 분기 십이월이었죠. 이렇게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차례대로 골든 크로스 해주면서 일월부터 해서 정배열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일월 이십일 갭상승을 시작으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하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갭상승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실려주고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왔을 때 가격적인 부분에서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가격 시세 부분에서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근데 그 부분을 우리가 우려스럽게 가져가기보다는 건전한 조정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반납을 보여주지만 거래량 측면에서 들어왔던 것만큼의 반납을 보여주냐, 이 부분을 참고하신 다음에 캔들을 보시면서 어느 부분에서 지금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지지선을 만들어 주려고 하나, 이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도움 될 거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여기서 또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지난 팔월에 보시면은 슈팅이 나와주면서 삼십사만 칠천 원 부근을 터치해주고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는데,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라인을 그어 봤을 때 현재 네이버가 이때의 고점을 뚫어주면서 현재는 삼십칠만 삼천 원 부근의 고점을 다시 터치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저항 라인을, 그 고점을 뚫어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여기서 플러스로 앞서 언급드린 리포트를 참고해서 우리가 봤던 상승 모멘텀을 비롯해서 긍정적인 전망까지 더해준다라고 봤을 때 현재 이 가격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말 매력적인 단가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작년 한 해 동안 고성장을 지속적으로 보여줘 왔고 올해 또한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각종 증권사에서도 나오고 재무제표상으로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 투자와 합병 이슈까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네이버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종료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